뭐야, 이환희!
안녕하세요. 어쩌다 보니까 엠씨 환희입니다.
케이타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저희가 왜 모였는지 궁금하시죠? 네! 바로 첫 번째 생존자 발표식에서 함께 등장할 내 짝꿍을 정하는 날입니다.
베스트 짝꿍 선발대회!
베스트 짝꿍 선발대회! 베스트 짝꿍 선발대회, 모든 짝꿍이 정해졌는데요. 짝꿍의 팀워크와 협동심을 확인할 수 있는 첫 번째 미션, 환상의 짝꿍 요가입니다.
Oh my God.
고난도의 커플 요가 자세를 가장 오래 버틴 이십 팀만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와, 이게 일 단계입니다, 여러분.
이거 어떡해!
바로 삼 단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준비!
양손 모두 놔주세요.
혹시 지금 기분이 어떠신지?
아주 편안합니다.
우린 빛나.
내 노래서 빛나.
아! 이제부터 버티기 싸움이에요. 버티기 싸움. 이 요가 최강 짝꿍에게는 엄청난 상품을 드립니다.
두 팀만 남았습니다.
도와 다리를 쫙 펴주세요. 우와. 네, 하루토 연습생. 난 너라.
서 빛나.
혹시 요가를 배우셨어요?
아니요, 말 시키지 마세요.
<laughs> 이제부터 다리가 굽혀지면요, 그냥 탈락입니다. 네, 한빈이 탈락.
아쉽다.
뭐예요?
열어주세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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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베스트 짝꿍을 향한 다음 미션은 바로 밀어서 짝꿍 해제입니다. 이번 미션은 이 대 이로 진행되는 단판 대결인데요. 원 안에 들어가 상대팀 모두를 원 밖으로 먼저 밀어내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밀어서 짝꿍 해제.
나와주세요.
아, 이에 맞설 또 다른 피지컬 괴물의 짝꿍이죠. 박도하 오스케군 나와주세요.
이거 진짜 세기의 대결이야.
정이 많이 가는 너무 고마운 형이지만
신경전이 치열한데요.
자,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
오!
어, 호랑이가 포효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와.
들을 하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요. 진짜 를 바로 호명하겠습니다. 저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말로 할 때.
오,
지실 건가요, 윤종현 학생? 지실 거예요?
오, 바로 크리스티안 탈락, 장하오 탈락. 이 피지컬을 봤을 때는 모두가
왜 지셨나요?
전 K그룹 유교 사상에 의해서 어, 어찌 감히 형님을.
오, 예! <laughs> 오, 여기도
이동현 선생 탈락입니다. 아.
마진시향이었어요. 아, 어.
이동현 선생과 마징시향 연습생의 승리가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진짜 부탁할게요. 진짜 이렇게 이렇게만 하자, 이렇게만.
아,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laughs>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진짜 우리 형님 다치면 안 된다. 큰일 난다, 형님은. 박현빈 탈락. 어, 예. 박현빈 탈락. 어, 예. 어. 간절함은 이루어진다를 전 방금 봤어요. 와, 정말 대단한 경기였는데.
어,
베스트 짝꿍 선발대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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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코끼리 콕콕입니다.
준비. 윤종우 크리스찬 짝꿍,
오오오오오오 오나 오나
이회택 우무티 짝꿍입니다.
나와주세요.
준비. 우와!
자, 바로 결과. 이 짝꿍의 결과는
준비.
오!
과연 십칠 초에 이회택 우무티 짝꿍을 이길 수 있을지.
와.